너무나 고마운 사랑, 너무나 따뜻한 사랑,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내 맘속에 그 사랑, 나 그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고 그런 당신 내 곁에 있어 나는 행복한 사람. 그대는 나만의 사랑, 그대는 나만의 행복. 세월 가도 영원히 당신은 나만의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예! 감사합니다. 박수! 그대는 나만의 사랑, 그대는 나만의 행복. 세월 가도 영원히 당신은 나만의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여러분을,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네, 아, 유진 씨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유진 씨 앞에 잠깐만 일로 오세요. 예, 진짜. 저분들 친척이라요.
아니요.
그러면은 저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세요?
친척과도 다름없는, 가족과도 다름없는 존재죠, 사실 저희 팬분들은.
이야, 그렇구나. 이야, 우리 경상북도 최고의 가수 누굽니까? 예, 유진 씨 정말로 더군다나 오늘 이렇게 유진 씨 스케줄 엄청 바쁜 거 알아요. 그렇지만 앞에 계시는 우리 시장님 아시죠? 신영국 시장님이 무조건 하고 유진 씨가 와서 오미자에 딱 맞다 하면서 나 진짜 매력이 5가지는 되지 싶다 하면서 그래서 예,
네, 당연히 알죠. 네, 제가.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원래 이렇게 많이 함께 하시면은, 예, 원래 장터라는 분위기가 함께 살아가는 이게 바로 우리가 저분들까지도 같이 안고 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정말로 화가 좀 나시더라도 같이 함께하는, 예, 정말로 너무, 너무 분위기가 좋네요. 사실 유진 씨 넘어질까봐 뒤에 뭐 따꿍따꿍 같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앞에 마이진 씨 친구들이 이게 장판을 엎어놓고 갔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혹시나 유진 씨 엎어질까봐 지금 단띠 해놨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그래 하이스.
아이고.
자, 여러분들 우리 전유진 씨 한번 큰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1대 현역가왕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제가 평소에도 오미자 참 좋아하는데 문경 오미자 축제에 또 초대되어서 너무너무 지금 사실 행복하고요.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첫 곡으로 사랑해요 그대를이라는 곡으로 처음 문을 열어봤고, 제가 오늘 또 오미자 축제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기 전에 인터넷으로 오미자에 대해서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 오미자가 왜 오미자냐면 5가지의 맛이 나기 때문에 오미자예요. 단맛, 신맛, 짠맛, 그리고 제가 찾아봤는데 매운맛! 그리고 하나 쓴맛! 쓴맛! 맞아요. 떫은 맛! 네, 이렇게 하면 6가지긴 한데 일단 5가지라서 오미자가, 그래서 이제 오미자라는 뜻을 가졌더라고요. 그리고 이 오미자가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대요. 그래서 건강에도 아주 아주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미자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많이 많이 먹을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많이 드세요. <laughs> 네, 그럼 저도 이제 또 오미자처럼 5가지의 그런 매력들을 오늘 이 무대에서 좀 펼쳐놓고 가려고 하는데요. 첫 곡으로 사랑이여 그대를 들려드렸으니까 다음 곡 이어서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오미자로 따지면 조금 쓴맛 같은 그런 <laughs> 곡을 준비를 했는데 좀 슬픈 곡을 준비했어요. 오늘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좀 분위기 있는 곡으로 사랑 에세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 <laughs> 이 곡이 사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저희 팬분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항상 이렇게 열정적이신 우리 팬분들을 보고 제가 에너지를 많이 얻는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에너지를 얻어서 다음 곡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다음 곡은 사랑 에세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들 많이 따라 불러주시고 아시는 분 계시다면 그리고 많이 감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사랑 에세이 들려드릴게요. 떠나가지 마세요. 언제나 곁에 머물러줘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떠나가지 말아요. 멀리 아주 저 멀리 내 곁을 떠났다고 생각 안 추억 속으로 돌아올 걸 아닐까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사랑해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그리운 그 사람이 그리워지면 추억 다시 또 추억 추억 속에서 만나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또 비도 오늘 오고 좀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곡을 제가 좀 더울 때도 불렀었는데 훨씬 오늘이 감정이입도 더 잘 되고 또 문경에서 불러서 그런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곡 어떠신가요? 사랑 에세이. <laughs> 네, 오늘 혹시 이 곡을 모르셨던 분이 계시다면 집에 가셔서는 이제 인터넷에 사랑 에세이 검색하셔서 좀 이렇게 음원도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데 추우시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또 외투를 또 단단히 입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걱정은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곡도 들려드릴까 하는데 다음 곡도 사실 제가 오늘 날씨 때문에 좀 많이 발라드 곡을 많이 제가 들고 왔어요. 숨어오는 바람소리라고. 네, 작년에 문경 제가 사과축제에서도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곡 준비했고 이 곡은 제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결승전 때 불렀던 곡입니다. 저한테 아주 의미가 있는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숨어오는 바람소리 들려드릴게요. 갈대밭이 보이는 건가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길비라는 자동차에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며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오는 바람 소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두 곡이나 더 남았어요, 여러분. <laughs> 또 오늘 오미자 축제라서 제가 5곡만 딱 준비를 했거든요. 네, 이제 3곡 끝났으니까 2곡 정도 남았는데 제가 한 곡을 더 하면 앵콜을 불러주시는 걸로 약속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약속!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사실 이 곡도 굉장히 오랜만에 불러보는 거예요. 또 오늘 또 가을이 되기도 했고 요즘 또 날씨가 쌀쌀해져가지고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숨어오는 바람 소리를 한번 불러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 네. 저도 사랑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다음 곡 멘트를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또 바로 다음 곡 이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잔잔한 곡을 많이 불러드려서 이번에는 좀 신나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 이번 곡은 제 곡인데 가라고! 라는 곡 준비했는데요. 네, 제가 이 곡을 사실 여름에 야외 무대에서 굉장히 많이 불렀었는데 제가 더위 가라고 이러면서 그렇게 많이 불렀거든요. 근데 진짜 더위가 가고 많이 이제 가을이 와가지고 좀 이렇게 추위 가라고 버전으로 한번 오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가라고 들려드릴게요. 나와주세요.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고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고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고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감사합니다. 약속하신 대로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마지막 곡 앵콜곡 한 곡 남았는데요. 제가 그 곡을 하기 전에 인이어가 빠져가지고 요것만 잠깐 정리하고 와도 될까요, 여러분? 네, 마지막 곡을 또 예쁘게 장식하고 싶어서 1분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잠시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전유진 씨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세요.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인이어가 빠지잖아요. 한 번 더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물 한 모금도 마시고 제 호흡을 가다듬었으니까 이제 이별할 시간인 것 같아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씨가 요즘 많이 쌀쌀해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무대까지 끝까지 여러분 자리 지켜주시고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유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안녕하세요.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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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을 알았던. 다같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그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Oh yeah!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그렇지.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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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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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아, 우리 전유진 씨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